뭐지? 너 왜 그래?
이건 나만. 안녕, 너는 나 죽는다.
야, 너가 렌치 챙겨. 근데 이 말 계속 했던 것 같은데? 기분 탓이겠지?
아, 위에 올려놨어.
살려줘! 오케이. 야, 빨리 문 열어. 그리고 너가 망치 가져와. 안 되겠어.
안 돼!
왜?
이제 쫓기고 있어.
야, 기다려봐. 야, 빨리 문 열어. 문 열고 와. 야, 나한테 오면 그때부터는 나한테 맡겨.
치!
어? 야, 문 안 열렸는데?
안 돼!
헉. 친구야! 안 돼! 내 친구 돌려줘!
끝나고 다시 가자.
빨리 가자.
이걸 챙기는
너 렌치 챙겨? 근데 나 이 말 계속 했던 것 같은데 아니겠지? 시간이 돌아갈 리가 없잖아. 아, 돌아갈 수도?
가라!
가자! 아! 잠깐만. 이 말 어디서 한 것 같은데? 계속? 많이 한 것 같은데? 커플! 얘 빨리 열어! 야, 그리고 망치 챙겨.
어떻게 올라간 거냐?
야, 어떻게 올라간 건지 알려주세요.
야, 그건 됐고 빨리. 빨리 문 열어. 문 열어. 문 열어.
사람잖아.
빵! 오케이, 빨리 와. 야, 내가 계속 공격할게. 아니, 야, 아니, 너가 석궁 쏴. 알겠지?
준호야? 아이냐?
야.
안 돼!
안 돼! 친구야. 미안해. 야, 빨리 렌치 챙겨. 어? 응? 응? 어! 어! 어, 어.
아, 개구야.
야, 짜! 야, 빨리 렌치 챙겨.
렌즈가, 렌즈가.
근데 이 말 자꾸 한 것 같은데? 아니야, 기분 탓일 거야. 어떻게 시간이 계속 돌아가겠어.
렌즈가 곧 죽어.
왠지 이 다음을 알 것 같군.
가자, 이거.
어이, 어이, 어!
토끼야.
야, 토끼 들리고 와줘. 오케이, 고마워. 야, 너 망치 갖고 와.
나 갈게.
어.
야, 돼지가.
야, 빨리 문 열어.
안 돼!
너 죽었니?
돼지.
죽었니? 살았니?
죽었다.
야, 너가 렌치 들어. 어? 야, 진짜로 시간이 반대로 돼가고 있는 것 같아.
응.
아까 전에 계속 내가 이 말 했지? 역시 맞았어. 가까이 가지 말고 넌.
너가 1억 번은
에휴, 3억 번은 말했을 거야 아마도.
아, 그래, 맞아. 날 고기 먹으러 가지마.
어! 아니야, 안 놀라도 돼. 왜냐면 이 다음에 우리 버니가 처리해줄 거거든.
오씨.
역시 내 예상이 맞았어. 계속 똑같은 일이 있었으니 커플! 야, 난 먼저 갈게.
알았어, 갈게.
야, 망치 들고 와.
어. 돼지가 깨어났다, 망했다. 안 돼, 돼지가 깨어났다.
에?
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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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자! 다 길을 비켜라!
오씨. 죽을 뻔했어. 야, 하나로 바꾸자.
자!
야, 바꾸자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너 활 이번에는 잘 쏴야 된다. 우리 기억이 다 났어. 시간이 진짜 반대로 돼가는 것 같아.
안 돼!
친구야?
죽었어.
설마, 안 돼! 어? 야, 너는 렌 아니다. 말했지, 이미. 시간이 어떻게 해서 반대로 가는 건지는 정말 모르겠어. 그치? 시간이 어떻게 돼서 반대로 가는 거지?
친구야, 뼈도 해야지.
뼈는 이따가 마지막에.
자.
이제 안 놀라도 돼. 왜냐면 좀 이따가 버니가 나올 테니까. 삥. 커플! 오케이, 커플. 야, 너 죽은 거 아니지? 아, 너 안 보여서 죽은 줄 알았잖아. 야, 너 빨리 망치 가져와.
야, 너 따라간대, 걔가?
누구? 야, 씨, 어떻게 왔냐, 씨.
나 왔다. 나 왔어. 근데, 아우, 씨. 아, 또 왔어.
야, 바꿀 테니, 너 혹시 죽었니?
왜?
안 죽었지? 야?
응?
너 안 죽었지?
어.
빨리 와. 빨리 와!
나 길 누가 막혀있단 말이야. 나
야!
무서워. 나 왔어.
아! 빠사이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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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야, 너가 그 활 챙겨.
야, 한 명.
됐다. 됐다, 됐어.
뭐야, 쟤 알아서 넘어졌어. 혹시.
빨리 쏴.
헤이?
이렇게. 야, 내가 갖고 왔어.
오케이.
응? 야, 너 이번엔 총을 쏴. 총이 더 좋거든? 총 쏴, 빨리. 총. 총을 들어. 총이 더 스피드 빠르고 좋고. 좋아. 오케이. 오케이, 총알 다 챙겨. 우리 이제 가볼까?
그래서, 저 죽을 뻔했어.